국가유공자 그리고 보훈대상자. 어, 이거 비슷하게 들리는데 뭐가 다르지? 하고 헷갈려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오늘 이 중요한 두 이름의 차이점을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마 지금 어, 맞아, 나도 헷갈려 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본인이나 우리 가족이 어디에 해당되는지 또 어떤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랑 바로 연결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혼란을 제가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 두 명칭이 뭐가 어떻게 다른 건지 그 근본적인 차이부터 한번 파고들어 볼까요?
자, 보세요. 바로 여기에 핵심이 다 담겨 있습니다. 국가유공자는요, 직접적인 희생, 그러니까 sacrifice에 초점을 맞추고요. 보훈 대상자는 명예로운 복무, 즉 서비스에 더 무게를 둡니다. 이 철학의 차이, 이게 모든 것의 출발점이에요. 그러면 이 철학적인 차이가 실제로는 어떻게 적용될까요? 네, 그건 바로 법을 통해서 구체화됩니다. 이 두 그룹을 나누는 법적 근거가 뭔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국가유공자는요, 딱 하나의 통합된 법으로 관리돼요. 예를 들어서 전투 중에 목숨을 잃으신 전몰군경이나 다치신 전상군경 같은 분들 있잖아요. 이분들이 모두 이 하나의 법에 따라서 예우를 받으시는 거죠.
자, 그런데 보훈 대상자는 좀 다릅니다. 이쪽은 여러 개의 개별 법률에 근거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육이오 전쟁이나 베트남 전쟁에 참전하신 분들을 위한 법이 따로 있고 또 민주화에 기여하신 분들을 위한 법이 또 따로 있고 이런 식인 거죠. 네, 바로 이겁니다. 결정적인 차이는 법이에요. 이걸 좀 쉽게 비유하자면 국가유공자는 하나의 커다란 나무 아래에 있는 거고요. 보훈 대상자는 각각의 이름이 붙은 여러 개의 화분에 담겨 있는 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차이가 결국 모든 혜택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법적인 차이가 실제 지원이나 혜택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달라지는지 아마 이게 제일 궁금하실 텐데 지금부터 하나하나 비교해 드릴게요.
이 표를 보시면 한눈에 들어오실 거예요. 국가유공자는 매달 연금을 받으시고 거기에 의료, 교육, 주택, 취업까지 정말 포괄적인 지원 패키지를 받으세요. 반면에 보훈 대상자는 주로 수당 중심의 지원을 받으시고요. 다른 혜택들은 그분들에게 적용되는 개별 법률에 따라서 좀 제한적으로 제공됩니다. 숫자로 보면 차이가 더 와닿으실 텐데요. 예를 들어서 대표적인 보훈 대상자이신 참전 유공자의 경우 이천이십오 년을 기준으로 참전 명예수당으로 한 달에 약 삼십칠만 원을 받게 됩니다.
이런 차이점이 실제 삶에서는 과연 어떻게 나타날까요? 자, 두 어르신의 사례를 통해서 좀 더 생생하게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여기 두 분의 어르신이 계십니다. 두 분 모두 똑같은 전쟁터에서 나라를 위해 싸우셨죠. 하지만 전쟁이 끝난 후에 두 분의 삶은 서로 다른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A 어르신은 전투 중에 큰 부상을 입으셨어요. 그래서 전상군경으로 등록된 국가유공자가 되셨죠. 그래서 매달 보훈연금도 받으시고 의료나 주택 같은 전방위적인 지원을 받으십니다. 하지만 B 어르신은요, 같은 전쟁에 참전했지만 다행히 부상 없이 무사히 복무를 마치셨어요. 그래서 참전 유공자라는 보훈 대상자로 등록이 되셨고 참전 명예수당만 지급받으십니다. 결국 부상이라는 직접적인 희생이 있었느냐 없었느냐, 이 여부가 두 분의 신분과 혜택을 가른 결정적인 차이가 된 거죠.
자, 이제부터는 많은 분들이 평소에 궁금해하셨던 질문들을 통해서 남은 궁금증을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이 질문 정말 많이 하시죠? 아니, 나라를 위해 싸우셨는데 왜 모든 참전용사가 국가유공자가 아닌 건가요? 하고요.
네, 여기서 핵심은 다시 한번 직접적인 희생입니다. 국가유공자법은요, 전투 중에 다치거나 사망하는 것 같은 그런 희생과 공헌을 중심으로 인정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단순히 참전했다는 그 사실 자체만으로는 보훈 대상자로 분류가 되는 겁니다.
음, 그럼 이런 생각도 드실 수 있어요. 보훈 대상자이면서 동시에 국가유공자가 될 수도 있나? 네, 가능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두 그룹이 일부 겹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참전 유공자이신 분이 전투 중에 부상을 입으셨다면 심사를 거쳐서 국가유공자로도 등록이 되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국가를 위한 헌신에 대한 마지막 예우죠. 바로 국립묘지 안장 자격인데요. 이 부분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규칙은 꽤 명확합니다. 먼저 국가유공자는 원칙적으로 국립묘지에 안장될 자격이 있습니다. 하지만 보훈 대상자는 원칙적으로는 해당이 안 돼요. 아, 그런데 예외가 있습니다. 민주유공자나 특정 요건을 갖춘 참전유공자처럼 각각의 개별 법률에서 특별히 이분들은 안장 자격이 있다라고 정해놓은 경우에만 예외적으로 가능한 겁니다.
자, 오늘 설명해드린 내용 최종적으로 정리해보겠습니다. 국가유공자는 단일법에 근거해서 직접적인 희생을 기리고 연금과 종합 혜택을 드립니다. 반면에 보훈 대상자는 여러 개별법에 따라서 명예로운 복무를 기리고 수당 중심의 지원을 받습니다. 이 세 가지 차이점, 이것만 딱 기억하시면 앞으로 헷갈릴 일 없으실 거예요.
혹시라도 어, 그럼 우리 아버지는? 우리 할아버지는? 하고 본인이나 가족이 어디에 해당되는지 정확하게 확인하고 싶으시다면요. 국가보훈부 홈페이지나 보훈상담센터 일오칠칠 공육공육 이쪽으로 직접 문의하시는 게 가장 정확하고 빠릅니다.
사실 국가유공자든 보훈 대상자든 이 두 그룹 모두 우리나라를 위해 자신을 바치신 정말 고마운 분들이죠. 우리가 지금 이렇게 누리고 있는 이 평화로운 일상은 모두 그분들의 헌신 위에 세워진 거잖아요.
그걸 잊지 않고 어떤 구분을 떠나서 변함없는 존경과 감사를 보내는 것, 그게 무엇보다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